교재 먼저 볼게요. 지난 시간에 뭐를 했었냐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sin x 얘가 몇이라고요? 1이라고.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탄젠트 x가 역시 1이고요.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코사인 x는 뭐죠? 얘는 0분의 1꼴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냥 무한대야. 그치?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에서요. <clears throat> 이제 뭐만 맞춰주면 되냐면 여기가 이제 별분의 사인 별 이렇게 되면 이게 다 1이 나와. 그죠? 여기만 맞춰주면. 마찬가지로 별분의 탄젠트 별 얘도 1이 나온다고. limit 뭐 별이 0으로 갈 때 뭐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쵸? 그래서 필수예제 10번을 보시면 일단은 꼼꼼히 봐야죠. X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어? 6분의 파이로 가니까 이제 가장 기본을 집어 넣어보는 거잖아. 6분의 파이를 집어 넣어봤더니 코사인 6분의 파이는 2분의 루트 3, 탄젠트 6분의 파이는 루트 3분의 2, 문제될 게 없죠. 이거는 3분의 2 그냥 이렇게 나오는 거네. 얘는 일단 2분의 파이를 집어 넣어봤더니요. 2분의 파이가 0, 0인가요? 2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90도에 1이니까. 그 다음에 코사인 2분의 파이는 몇이에요?
1, 아니 0이요.
0이죠. 그러니까 1 빼기 1분의 0이니까 0분의 0꼴이야. 그럼 뭔가 이제 해결을 해야 돼. 그쵸? 그래서 어떻게 하라 그랬어? 1 플러스 마치 유리화 하듯이 얘를 분모 분자에다 곱해주는 거야. 그러면 분모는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x니까 이거는 코사인 제곱 x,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사인 제곱 x가 1이기 때문에요. 그러면 이거 지금 이제 그지? 이 코사인 제곱 x, 코사인 제곱 x 약분이 된다. 그죠? 그러면 사인 1 더하기 1이니까 2 이렇게 되네.
이번에는 파이로 가는데 sin x분의 sin 2x 이렇게 돼 있어. 얘도 0분의 0꼴입니다. 그쵸? 그래서 x-파이를 뭐 t로 치환해서 뭐 가도 되는데 우리 이거 배각 공식. 그쵸? 신코푼 코신. 그러니까 2 sin x 코사인 x가 되잖아. 그치? 파이가 되니까요. 이거 sin x가 되고 2 sin x 코사인 x 이렇게 되니까 0인 놈을 날릴 수 있어. 우리 다항함수에서도 마찬가지로 인수분해 해가지고 약분해가지고 들어가면 됐잖아. 그쵸? 그러면 코사인 파이는 몇이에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고. 일단은 코탄젠트가 나와 있으니까 쟤를 좀 바꿔볼게요. 사인하고 코사인의 관계로. 그러면 limit x가 4분의 파이로 가는데 코탄젠트는 탄젠트 역수죠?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사인 x분의 코사인 x 이렇게 되고 사인 x 빼기 코사인 x 이렇게 되네. 그래서 분모 분자에다가 sin x, sin x를 곱해보면 limit x가 4분의 파이로 갈 때 이거는 sin x 마이너스 코사인 x 이렇게 되잖아. 그치? sin x 그 다음에 코사인 x. 그러면 위에 거는 전개하지 마시고요. 요렇게 보시면 요 sin x만 딱 남으니까 요렇게 요렇게 약분되고 이제 0으로 가는 놈 해결했으니까 2분의 루트 2. 그치? 지난 시간에 했었죠? 얘는요, 보자마자 뭐가 나와? 3분의 2가 나와야 됩니다. 보자마자 3분의 2가 나와야 돼, 이제. 자, 정확하게 보여드리면은요. 이게 분모 분자에다가 x분의 1, x분의 1을 곱한 거야. 그러면 x분의 sin 3x가 되고 x분의 탄젠트 2x가 되는데 여기가 3x니까 여기도 3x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3, 3 해준 거고 2x니까 여기도 2x가 있어야 돼. 이렇게. 그럼 얘는 1이 되고 얘도 1이 되니까 얘는 3분의 2 이렇게 나온 거고. 아, 보자마자 그냥 아하 3분의 2. 그죠? 수능 2점짜리 문제로 나옵니다. 실제로 나와요. 그 다음에 얘는 보니까 하트 문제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일단 이것만 볼게요. x가 0으로 갈 때 4x분의 sin 3x 이렇게 봐야 되는데 요쪽만 이렇게 보면 이 뭐야 이거?
4분의 3이야. 그쵸? 이거 4는 이 앞에다 빼놓고요. 여기가 이제 3, 3 이렇게 있으면 되잖아. 그러면은 이제 이거 이렇게 1로 가니까 그냥 약분한 것처럼 쓴 거야. 그러면 4분의 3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죠? 4분의 그러니까 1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얘는 x 0으로 가잖아요. 그럼 탄젠트 0은 0이죠. 그러니까 탄젠트 0이니까 아 0분의 0꼴이야. 요 밑에 뭐가 있어야 되겠니? 그렇죠. 그러니까 맞춰주는 거야. 탄젠트 x, 탄젠트 x를 딱 곱해주면 이제 봐봐. 저쪽에서 썼던 게 limit 뭐야? 별이 0으로 갈 때 별분의 탄젠트 별이 뭐야? 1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별이고 이게 별분의 별이야. 이게 별분의 탄젠트 별이죠. 그럼 몇이야 이게? 1이고 또한 x분의 탄젠트 x는 몇이니? 그러니까 얘는 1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는 저기 뭐야? 동그라미가 하나 붙어있네? 이 동그라미 붙어있는 게 뭐니 이거? 도죠, 도. 지금 얘는 지금 뭐야 어디 있어? 뭐 파이로 나오는 건 다 라디안 값을 얘기하는 거고요. 이거는 x도를 얘기합니다. 도를. 그쵸? 그러면 이걸 라디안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x도를 라디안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죠? X도가 있잖아요. 여기다가 곱하기 1을 할 거야. 그 1은 뭐냐면은요. 180도분의 파이 이렇게 하면 이게 1이잖아. 이렇게 어떻게 된 거야? 그러면 뭐니 이거 뭐 도끼리 180분의 파이 x가 되네, 그치? 그러니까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sin 180분의 파이 x 이렇게 되는 거고, 이게 별이니까 여기 밑에 뭐가 필요하죠? 180분의 파이, 180분의 파이가 필요하죠? 그럼 이제 별로 맞춰줬고 얘가 1이니까 뭐가 나오는 거죠? 그렇죠. 180분의 파이 곱하기 1이니까 이렇게 나오네. 보자마자 뭐가 떠올라? 1 마이너스 코사인 x가 있으니까 뭐를 하고 싶어져? 1 플러스 코사인 x를 막 하고 싶어지죠? 요렇게. 그러면 안 하고 싶어져? 하고 싶어. 유리화 하듯이 아까 처음에 했던 거. 이렇게 곱하면 뭐죠? 1 마이너스, 그렇죠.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니까 사인 제곱 x고 여기는 x제곱이고 1 플러스 코사인 x인데 얘가 몇이야? 1 곱하기 1이야. 그치? 1이고 그럼 코사인 0은 뭐죠? 그러니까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것도 막 뭐가 하고 싶어지죠? 1 플러스 코사인 x가 막 하고 싶어지죠? 1 플러스 코사인 x 이렇게. 그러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이거는 사인 제곱 x로 쓸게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니까 사인 제곱 x인데요. 사인 x, 사인 x로 제가 써볼게요. 눈에 잘 보이게끔 하려고. X 곱하기 탄젠트 x 곱하기 1 플러스 코사인 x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요, 이거 x 하나, 사인 x 하나, 탄젠트 x, 탄젠트 이렇게 이렇게 없애고 없애고 결론은 0으로 가니까 이거야. 자, 어떻게 없앴는지를 천천히 보여주면요. 여기에 x를요, 여기다 x분의 1을 곱했어. 그럼 여기가 x분의 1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쵸? 그럼 얘는 이제 1로 되는 거고. 그죠? 다시 분모 분자에 x분의 1, x분의 1 하면 이거는 1이죠? 1이죠? 그러니까 얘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아까 처음에 모양에서 딱 보고서 바로 이렇게 나올 수 있게끔 훈련이 좀. 얘는 지금 어떤 형태예요? 이게 x 무한대로 가니까 0이 되는 거죠. 그럼 뭐 무한대 곱하기 0 뭐 이렇게 되니까 아 0이요. 이렇게 하면은 뭔가 좀 깨름직하죠. 그래서 이 극한 구할 때 그 깨름직함이 있으면 절대 안 된다 그랬어. 이건 어떻게 할까? 그렇죠. 이거를요, x분의 1을 t로 치환을 해보자고. 그러면 얘가 무한대로 가면 t는 0으로 갑니다. 그러면 x는 t분의 1이 되고 얘는 sin t가 되니까 이제 깔끔하게 보이죠? 그지? 이게 지금 그렇죠. limit t가 0으로 갈 때 t분의 sin t니까 뭐 의심할 나위 없이 그냥 바로 보이는 거 아니야.
보자. 2번입니다. limit x가 2분의 파이로 갈 때 코사인 x분의 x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일단 2분의 파이를 넣어봐야 돼. 2분의 파이를 넣으니까 0분의 0꼴. 어? 0분의 0꼴이야. 그러면 로피탈 정리 써도 됩니다. 미분하고 미분하고 그러면 훨씬 쉽게 나와. 근데 아직 뭐 코사인 미분하는 것도 안 배웠고요. 봐봐. 그럼 이거 어떻게 할까 이거? 이것도 역시요. X-2분의 파이를 t로 치환을 합시다. 그러면 x가 2분의 파이로 가면 t가 0으로 가는 모양이고요. 그러면 여기는 코사인 x는 뭐냐면 2분의 파이 플러스 t 이렇게 되고 위에는 t 이렇게 되는 거죠. 요 밑에 이거 기억나니? 이렇게 막 돌렸던 거 선생님이? 어? 무슨 말이냐면 limit t가 0으로 갈 때 여기는 t고요. 이거 2분의 파이 곱하기 이거 자 까먹었을 테니까 2분의 파이 이렇게죠? 2분의 파이니까 여기죠? 여기서 플러스 t니까 요만큼 가서 이렇게 됐으니까 이거 2, 4분면의 각이야. 2분의 파이 곱하기 1입니다. 짝수 불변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홀수니까 바뀌어요. 바뀌는데 뭐로 바뀌니? 사인 여기가 플러스건 마이너스건 t로 바뀌고 2, 4분면이니까 얘는 양수야 음수야? 음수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돼. 그럼 얘는 몇이야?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그럼 뭐 역수도 그쵸? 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 t분의 1, t분의 1 이렇게 하면 위에는 어차피 1이고요. 이거 마이너스 1분의 1이니까 그냥 마이너스 1. 얘는 어떻게 할까요? 마찬가지로 뭐 유형이 똑같겠죠. 뭐 x-1을 t로 치환을 해보자. 그럼 limit t가 0으로 갈 때 지금 1-x 제곱이요. 1-x, 1 플러스 x 이렇게 되니까 1-x는 몇이니? 마이너스 t고 x가 1 플러스 t니까 1 플러스 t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t야 2 플러스 t 이렇게 될 거고 위에는 코사인 2분의 파이야 t 대신에 x 대신에 1 플러스 t를 이렇게 집어넣은 거니까 마이너스 t야, t 플러스 2야. 이거는 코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 t 이렇게 되네. 그지? 그러면 얘는 자, 이거랑 똑같아. 2분의 파이에서 뭔가 세타만큼 간 거야. 무조건 얘가 취급한다 그랬죠. 그래서 마이너스 t야 t 플러스 이렇게 되고 2사분면의 각이니까 곱하기 1이죠. 홀수죠. 바뀝니다. 사인 2분의 파이 t 이렇게 바뀝니다. 그리고 부호는 2사분면이니까 코사인은 마이너스. 이거 바꾸는 거 예전에 고1 수업 때 있던 거고요. 플러스로 바뀌고요. 그러면 이제 뭐가 있어야 되니 이거? 2분의 파이 t가 있어야 되니까 여기다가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를 곱하면 이제 2분의 파이 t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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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가면서 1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t가 0으로 가니까 아, 2분의 파이가 되니까 몇이니? 4분의 파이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극한 나오면 이제 또 똑같은 유형의 문제가 나오죠. 뭐 limit x가 0으로 갈 때 sin 2x고요. 루트 ax 플러스 b 마이너스 2 0에서의 극한값이 4가 나오도록 ab의 값을 구하라. 분자가 어디로 가죠? 그러면 분모도 0으로 가야 되죠. 그럼 분모도 0으로 가야 되니까 여기다 0 집어넣으면 아, 루트 b 마이너스 2가 0으로 가야 되니까 따라서 b는 4여야 되는 거야. 그러면 x가 0으로 갈 때 여기는 sin 2x고 여기는 루트 ax 플러스 4 마이너스 이것이 4가 되는 모양이죠. 이제 어떻게 할까? 똑같아요. 우리 하던 방법 그대로 가면 돼요. 새로운 걸 배우는 게 아니잖아. 지금 극한이잖아. 사인하고 코사인만 도입됐다 뿐이지. 유리화를 해보자고. 그치? 할 거 뭐 유리화밖에 더 있어? 루트 ax 플러스 4 플러스 2 이렇게 하고요. 루트 ax 플러스 4 플러스 2 이렇게 가시면 위에는요 sin 2x고요. 그 다음에 루트 ax 플러스 4 플러스 2 이렇게 되고 밑에는 뭐가 되니? Ax 플러스 4 빼기 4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거 이렇게 없어지고 뭐가 되는 거니? Ax가 되는 거죠. 여기 지금 곱하기입니다. 이게 이렇게 하트로 쪼개란 얘기가 아니란 얘기야. 그치? 그러면 이게 뭐야 이게? 그렇죠. a분의 2에다가 이제 x를 0으로 보내면 4 이렇게 되죠. 이게 뭐 한 거냐면은 이렇게 간 거야. 그냥 이렇게 옆으로 그냥 붙인 거야. 그럼 얘가 몇이야? A분의 2고 0으로 집어넣었으니까 계속 집어넣어야 되잖아. 곱하기 0 집어넣으면 2 더하기 2니까 4죠? 이것이 4 이렇게 되는 거지. 뭐니 이거 a분의 8이 이거 1분의 4니까 따라서 a는 2 이렇게 되네. 그치? 그래서 b는 4, a는 2 뭐 이렇게 된 거고. 그죠?